안녕하세요. 에프티에이 종합지원센터 에프티에이 기업지원실 허유지 관세사입니다. 실무 사례로 알아보는 에프티에이 활용 가이드 삼십 제이 편 열두 번째 주제는 원산지 검증 시 소명자료 제출과 관련된 주제입니다. 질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수출자를 통해 원산지 검증을 대응하고 있는 제조자입니다. 원재료 내역과 제조 원가와 관련된 민감한 자료를 수출자에게 공개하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원산지 검증은 에프티에이 협정을 적용하는 수출입 물품의 원산지와 협정세율 적용 요건이 적정한지를 확인하여 원산지 규정 위반자에 대한 제재 조치를 가하는 일련의 행정 절차를 말합니다. 원산지 검증 대상자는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서와 관련된 거래 당사자인 수출자, 수입자, 생산자가 이에 해당하며 원산지 증명서 발급 기관 또는 원재료를 공급하거나 생산하는 자도 대상자에 해당됩니다. 원산지 검증에 대한 내용은 에프티에이 협정문에 명시되어 있으며 에프티에이 관세법, 동법 시행령과 시행규칙 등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원산지 검증은 검증 수행 방식과 검증 주체에 따라 절차가 조금씩 상이하지만 검증 내용은 거래 당사자, 에이치에스 코드, 원산지 충족, 직접 운송 원칙, 원산지 증명서 요건, 자료 보관을 중점적으로 검증하게 됩니다. 검증 주안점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거래 당사자 요건의 경우 체약 당사국에 소재하는 당사자 간의 거래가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원산지 증명 대상 물품에 대한 에이치에스 코드 적정성뿐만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는 원재료에 대한 에이치에스 코드에 대한 적정성을 확인하여 양허 대상 품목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합니다. 특히 원산지 증명서 발급 대상 물품이 원산지 규정을 충족하는지에 대한 검증이 핵심이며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서류는 물품을 구성하는 원재료 정보와 제조 공정에 대한 입증 자료가 주요 소명 자료로 과세관청에 제출됩니다. 마지막으로 원산지 물품이 체약 상대국 간 직접 운송되었는지, 원산지 증명서 발급 및 적용상의 요건을 갖추었는지와 서류 보관 준수에 대한 부분을 검증합니다.
제조자와 수출자가 다른 경우 원산지 판정 주체는 제조자이며 이에 따라 수출자는 검증 시 원산지 소명 자료들을 제조자로부터 제공받아 제출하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검증에서 요구하는 자료는 물품을 구성하는 원재료 내역 및 공정들에 대한 내용이 대부분이며, 이러한 정보는 대부분 기업 비밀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민감한 자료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 생산자는 수출자 또는 수입자를 통하지 않고 직접 검증 당사자에게 자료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원산지 검증뿐만 아니라 원산지 증명서 발급 단계에서도 원산지 소명서나 비오엠, 제조공정도와 같은 자료를 수출자를 통하지 않고 원산지 증명서 발급기관에 생산자가 직접 제출 가능합니다. 해당 내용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실무 사례로 알아보는 에프티에이 활용 가이드 삼십 제이 편 책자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